안녕하세요. 좋은 차의 박성열입니다. 네, 여기는 지금 바람이 좀 많이 불고 비도 조금 조금씩 이제 내리기 시작했는데요. 태풍 피해 없으시게 안전에 유의하시면서 조심 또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가져나와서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요 뒤에 있는 더 K9 차량이고요. 번호판을 보니까 용도 이력이 없는 걸 딱 아시겠죠? 네, 그리고 그랜드플래티넘 등급의 제일 높은 상위 등급의 트림을 가지고 왔어요. 더 K9 3.8 4륜이고요. 그랜드플래티넘 등급입니다. 그리고 2019년형으로 나왔고 10만 킬로를 주행했습니다. 보증기간은 조금 더 많이 남아있고요. 뭐 엔진 미션뿐만 아니라 뭐 일반 부품까지 보증이 많이 남아있으니까 뭐 그런 점도 좋은 점이니까 챙겨가실 수 있도록 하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도 뭐 원하신다면 제가 뭐 센터 점검이랑 공업사 점검 두 번을 해서 완벽한 차량으로 출고시켜 드리겠습니다. 뭐 돈 들지 않는 차량이 가장 좋은 차량이잖아요. 네, 그런 차량으로 출고를 시켜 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랜드 플래티넘이 왜 좋은지 저는 이 차량을 보고 알았습니다. 네. <laughs> 굉장히 상태도 좋고 엔진 미션 상태도 너무너무 좋은 차량이니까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적극 추천드리고요. 한번 저랑 보러 가시죠. 네, 저랑 굉장히 깔끔하고 세련된 K9 차량을 한번 알아볼 텐데요. 뭐 외형적으로는 굉장히 세련미가 넘치고 상품화 과정을 다 거친 후라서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full LED 라이트에 앞뒤 라이트 다 full LED고 기아 마크 있고 전방 카메라 당연히 있고요. 여기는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 그리고 이 번호를 보면 아시겠지만 용도 이력이 없는 아주 깨끗하고 말끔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무사고 차량이고요. 네. 휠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되어 있어서 복원하실 필요도 없으실 것 같습니다. 뒤쪽에서도 한번 볼까요? K9 굉장히 세련되게 잘 나와 있어서 다른 차량이 뭐 부럽거나 하지 않으실 것 같아요. 이 차량을 타시면. 그리고 더군다나 더 좋은 그랜드플래티넘 제일 높은 상위 트림이고요. 전동 트렁크 당연히 있고요. 실내 내부도 엄청 넓고 깔끔하게 깨끗하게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무침수 차량이고요. 침수 차량일 시에는 당연히 제가 완벽한 환불 전부 다 환불해드리고 또 차비까지 전부 돌려드리니 편하게 보러 구경하러 오셔서 저랑 같이 시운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플래티넘 등급이라고 써 있는데 그랜드 플래티넘 등급입니다. 네, 범퍼에 단차도 없고 뒤엔다 쪽에 단차도 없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말끔하게 잘 정리정돈된 차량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 차량도 네, 보이시죠? 압축 도어가 설치되어 있고요. 네, 압축 도어 되어 있고, 이제 문 쪽에 보시면 스마트 메모리 시트 있고요. 리어 우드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퀄팅 나파 가죽입니다. <laughs> 발음도 힘드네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무드등이 나오고 있고요. 아이고야, 화면이 조금 내려갔네요. 무드등이 나오고 있고, 여기 보시면 렉시콘 스피커 있고, 네, 무드등도 곳곳에 잘 들어가 있고, 이쪽에도 이제 퀄팅 나파 가죽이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 여기 보시면 요추 척추 전부 다 조절이 가능한 전동 시트 있고, 문 쪽에 보시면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는 후측방 경고나 이제 차선 이탈, 네, 그리고 여기는 전자 파킹, 전동 트렁크, 주유구, 네, 요렇게 돼 있고, 그리고 제가 좀 아까 빼먹었는데 요 차량 같은 경우도 그랜드 플래티넘 등급에는 더 K9이 전자 서스펜션이 장착되어 있어요. 에어서스라고도 하시죠? 네, 그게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승차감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여기 스마트 버튼 당연히 있고요. 키로수 10만 5,103km 주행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블루투스 기능 되고요. 크루즈 컨트롤, 네, 전방 이제 추돌 방지 시스템이 가능한 크루즈 컨트롤이기 때문에 반자율주행까지 가능합니다. 하고 이쪽 옆쪽에 보실 때는 불을 끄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기능 하나가 더 추가되어 있어요. 그랜드 플래티넘 차량이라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해서 보시면 모르시겠죠? 손을 갖다 대면 네, 무드등이 나오는데요. 어두운 날에도 밝게 볼 수 있도록 손만 갖다 대는 근처만 가면 센서가 작동해서 네, 여기 버튼들이 밝아지죠. 이게 인터랙티브 무드등이라고 하는데요. 그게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대화면 내비와 밑에 쪽에 아날로그 시계, 이쪽에는 공조 시스템 dual full auto 에어컨과 더불어 통풍 열선 시트가 앞에 쪽에 달려 있고요. 열선 핸들, 네, 양쪽에 다 있습니다. 하고 그 밑에 쪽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네, 여기 이제 위에 불 좀 켜볼게요. 무선 충전이고요. 리어 우드로 마감이 돼 있고 핸들 밑에도 리어 우드로 돼 있어서 굉장히 이쁩니다.
네, 그리고 보조석에도 이제 메모리 시트가 장착되어 있고요. 이 차량도 DVD, CD가 들어갑니다. 네, DVD, CD가 당연히 들어가고, 전자기어봉이 있고요. 그 밑에는 드라이브 모드나 오토 홀드 기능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DIS 장착되어 있고 뒷좌석 커튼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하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위에 보시면 유보 SOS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되어 있고요. 2채널 블랙박스도 달아놨습니다. 네, 그리고 한번 뒤에 가서 보시기 전에 그랜드 플래티넘 등급은 EQ900의 프레스티지 등급과 마찬가지로 스웨이드 재질로 천장이 마감이 되어 있어 조금 더 이제 방음이 더 잘 되기도 하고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듭니다. 뒤쪽 한번 넘어가 볼게요. 네, 시동을 걸고 지금 있는데 되게 조용하죠. 네, 그리고 압축도 한번 더. 네, 압축도어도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뒤쪽 한번 들어가서 뒤쪽에는 이제 여기 커튼이, 근데 이게 수동인 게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너무너무 이쁩니다. <laughs> 이쁘고 수동 커튼까지 있습니다. 하고 밑에는 퀄팅으로 된 이제 나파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의자뿐만 아니라 옆에 쪽도 이제 가죽이 좋은 가죽으로 <laughs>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렉시콘 스피커 있고 이쪽에도 이제 무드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고 이 뒤에 쪽 마감까지 리얼 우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뒷좌석엔 walk-in이 당연히 장착되어 있고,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뒤쪽도 되게 고급스러운 마감재가 들어가 있어서 네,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한번 타볼게요, 뒤에 쪽. 네, K9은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통풍 시트나 열선 시트 있고 DIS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풀 오토 에어컨 돼 있고 액정이 요 앞에 나오네요. 에어컨. 네, 그리고 뒷좌석 전동 시트. 네, 굉장히 좋은 차량입니다. 이쪽도 전동 시트. 네, 한번 불을 꺼보고, 네, 뒤쪽도 한번 꺼보고, 네, 굉장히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이고요. 네, 제가 조금 젊은 감성으로 좋은 차량을 타고 싶으신 분들한테는 이런 차량을 굉장히 추천드립니다. 근데 K9 중에서도 그랜드 플래티넘 등급을 한번 타보시는 것도 굉장히 적극 추천드릴 수 있는 게, 중고 차량이라서 가격이 많이 다운됐지만 차량 성능이나 상태는 굉장히 뭐 신차까지는 아닐지라도 그래도 굉장히 좋은 상태를 자아내고 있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시운전도 굉장히 많이 했기 때문에 더더욱 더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제가 옵션을 두 개를 빼먹어서, 네, 이쪽에 뒷좌석인데 뒷좌석에도 이제 핸드폰 무선 충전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쪽 앞에도 무드등이 되게 은은하게 보이시죠? 은은하게 이쁘게 잘 나옵니다. 그리고 앞에 쪽에 이제 HUD 시스템은 가끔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게 많아가지고 빨리 적극적으로 추천드려야겠다 해가지고 가끔 빼먹는데 요거 HUD 당연히 있습니다. 네, 엄청 선명하게 잘 나오니까 구매하실 때 조금 더 좋은 차량으로 다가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랑 같이 뒤에 있는 차량 한번 알아봤는데요. 더 K9이고 3.8 4륜의 그랜드플래티넘 등급입니다. 옵션 상태 굉장히 좋고 많이 많이 들어있고요. 가격 들어보시면 더더욱 좋으실 겁니다. 요 차량, 요 뒤에 있는 차량의 신차 가격은 7,750만원 정도예요. 근데 제가 가지고 나온 판매 가격은 3,990만원입니다. 3,990만원에 판매할 수 있고요. 그리고 제가 다른 데다 올려놓기로는 뭐 4,100이나 4,050, 뭐 조금 더 이렇게 그 시세대로 올려놨는데, 요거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3,990만원에 가져온 거니까 꼭 혜택을 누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굉장히 좋은 차량이고 추천드리니까 K9을 찾으시거나 보신다면 이 차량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은 여기에서 이제 마치겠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겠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태풍 피해 없으시도록 조심 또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차량으로 좋은 가격으로 가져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